나는 짖어야 하고 나는 물어야 하는 것이다. 개도 될 수 없는 개. 파금 단편소설. 개. 나는 내 이름도 모르고 또 나이도 모른다. 나는 한 개의 돌멩이처럼 이 세상에 팽개쳐졌고 그래서 살고 있는 것이다. 나는 누가 나의 아버지이고 누가 나의 어머니인지 모른다. 나는 다만 한 개의 잃어버린 물건일 따름이다. 나는 노란 피부, 검은 머리, 검은 눈, 납작한 코, 작은 체구를 지니고 있다. 나는 저 1100만 명 가운데의 하나이고 또한 이들 사람 가운데에서 살아가도록 운명 지어진 것이다. 사람마다 모두 자기 나름대로의 어린 시절이 있다. 나도 나의 어린 시절이 있었다. 그런데 나의 어린 시절은 다른 사람의 어린 시절과는 달랐다. 나는 따뜻함을 몰랐고 배부른 풍족함을 몰랐으며 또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도 몰랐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은 그저 추위와 굶주림 뿐이었다. 어느 날, 정확한 날짜는 이미 잊어버렸지만 어쨌든 어느 날 키가 커다랗고 깡마른 얼굴에 온통 주름투성이인 한 노인이 내 앞에 서서 말하였다. 지금 너와 같은 나이에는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여야 한다. 배움이라는 것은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니라. 그래서 나는 찾아 나섰다. 나는 굶주림을 잊어버렸고 헐벗음과 추위를 잊어버렸다. 나는 이곳저곳 사방으로 찾아다니다가 우람하고 호화로운 빌딩을 발견하였고 또 초라한 건물도 발견하였는데 듣자 하니 이들은 모두 학교라고 불리는 그런 따위의 건물이라 하였다. 나는 고개를 쳐들고 걸어 들어갔는데 그것은 배움이라는 것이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꺼져. 여기는 너 따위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우람하고 호화로운 빌딩이건 혹은 초라한 건물이건 입구에서 만난 것이 흉악한 얼굴이건 또는 온화하고 착한 얼굴이건 간에 이 한마디 똑같은 말을 들어야 하였다. 이 말은 마치 가죽 채찍처럼 나의 온몸을 후려갈겼다. 나는 온몸의 아픔을 느꼈다. 나는 고개를 떨구고 걸어나왔다. 안에서 들려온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오래도록 나의 귓가에서 맴돌았다. 나는 처음으로 내가 과연 사람인지가 의혹스러워지기 시작했다. 나의 의혹은 하루하루 더 쌓여갔다. 나는 이러한 문제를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였으나 그러나 나의 귓가에는 언제나 이렇게 묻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너는 과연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느냐 없느냐. 허물어져가는 사당 안에 신상이 하나 모셔져 있었다. 신은 모르는 것이 없고 못하는 일이 없다고 나는 생각하였다. 신전에는 휘장이 없어서 신의 장엄한 모습이 드러나 있었다. 비록 몸 위에 금칠이 이미 다 벗겨지고 심지어 한쪽 손이 잘려나가긴 했지만 신은 신인 것이다. 나는 다 허물어진 제단 앞에서 기도를 드렸다. 신이시여, 제가 과연 사람인지 아닌지 저에게 가르쳐 주소서. 신의 입은 영원히 꼭 다문 채이고 심지어 꿈속에서조차도 그는 나에게 아무것도 가르쳐 주려 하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마침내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였다. 나는 말하였다. 이러한 꼴로 어떻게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어찌 이 신성한 글자를 더럽히는 일이 아니겠는가? 이에 나는 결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확실해졌다. 나는 나의 생활이 매우 합리적이라고 단정하기에 이르렀다. 나는 마치 개가 사람에게서 고기 뼈다귀를 얻어먹는 것처럼 남이 먹다 남은 음식 찌꺼기를 구걸하여 배를 채웠다. 나는 결코 사람이 아니고 개와 같은 동물에 지나지 않은 것이다. 어느 날 나는 또 이렇게 생각하였다. 물건이라면 돈을 받고 팔 수 있을 것이라고. 나는 나 스스로를 내다 팔기로 결심하였다. 나는 등 뒤에다 꼬리표를 하나 달고 여기저기 천천히 걸어 다녔다. 나는 고개를 쳐들고 천천히 걸었다.
그것은 나를 사람들에게 잘 내보여서 주인을 만나고자 해서였다. 돈은 필요 없었고 누구든 나를 거두어주고 고기 뼈다귀나 좀 주어서 물어뜯을 수 있게만 해준다면 곧 개처럼 충성을 다 바쳐 그를 모실 작정이었다. 그러나 해가 뜰 때부터 시작해서 서산에 질 때까지 나는 나에게 말 한마디 걸어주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다. 도처에 모두가 험상궂게 웃는 일그러진 얼굴뿐이었다. 어린아이 두세 명이 가까이 와서 내 등 뒤에 달린 꼬리표를 만지작거렸을 뿐이었다. 나는 피곤하였고 또 배가 고팠지만 쓰러져가는 사당으로 돌아가지 않을 수 없었다. 길가에서 나는 흙이 묻은 만두 반 개를 주었다. 비록 딱딱하고 검디 검었지만 나는 마침내 그것을 꿀꺽 삼켰다. 나는 매우 기뻤다. 내 위장은 정말 개의 위장과 비슷하였기 때문이다. 쓰러져가는 사당에는 인기척이 없었다. 나는 생각하였다. 물건으로서도 나는 팔리지 않는구나. 나는 사람이 아닐 뿐만 아니라 또한 사람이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 물건인 것이다. 나는 울기 시작했다. 사람의 눈물은 정녕 매우 고귀한 것이고 쓸모없는 물건은 아예 한 푼의 가치도 없기 때문이었다. 나는 제단 앞에 무릎을 꿇고 통곡하였다. 나는 실컷 울고 싶었다. 나는 아직도 눈물이 있었고 그리고 나에게는 눈물만 있을 뿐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쓰러져가는 사당에서 울었을 뿐 아니라 심지어는 돈 있는 사람들의 저택 대문 앞에 가서도 울었다. 나는 어느 저택 대문 앞에 담 모퉁이에 숨어 서 있었는데 추웠고 배가 고팠다. 나는 울었다. 나는 내 눈물을 마실 수가 있었고 내 울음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으며 굶주림이 내 뱃속에서 울부짖는 소리를 듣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멋진 양복을 입은 한 청년이 나왔는데 그는 나를 거들떠보지도 않았고 멋진 창파오를 입은 중년 신사가 들어갔으나 그도 나를 거들떠보지 않았으며 많은 사람이 지나갔으나 나를 눈여겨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마치 내가 여기에 서 있지 않은 것 같았다. 마지막으로 키가 훤칠한 한 남자가 안에서 걸어 나왔는데 그가 나를 알아보았다. 그는 내 앞까지 오더니 욕설을 퍼부었다. 꺼져. 여기는 네가 우는 곳이 아니야.
그의 말은 천둥소리와 별 차이가 없었고 내 머릿속은 온통 아찔하였다. 나의 몸은 개처럼 그의 발길에 차였다. 나는 울음소리를 멈춘 채 머리를 싸매고 달아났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할 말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쓰러져가는 사당으로 돌아와 나는 벌렁 누웠다. 기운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나는 땅바닥에 누워 마치 상처 입은 개처럼 울부짖었다. 신의 장엄한 눈빛이 내려다보고 있었는데 이 두 눈이 나의 결리고 아픈 온몸을 어루만져 주었다. 나의 눈물은 이미 없었다. 나는 간신히 일어나 감격에 충만하여 제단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하였다. 비록 사람은 아니지만 그러나 기왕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만 되는 것으로 운명 지어졌다면 살아가기로 하겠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부모가 없고 친척도 없어 마치 한 개의 버려진 물건 같은 신세이니 그렇다면 대공무사하신 당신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사람이 아니기에 인간 세상에서는 아무의 사랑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신의 입은 영원히 다문 채였고 그는 한마디 반대의 말도 없었다. 이렇게 하여 나는 저 신, 저 한쪽 손이 잘린 대공무사한 신을 아버지로 모시게 된 것이다. 나는 비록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매일 나가서 사람들에게 뼈다귀나 좀 구걸하여 먹는 처지였지만 약간이라도 굶주림을 채울 수 있는 물건이 생기면 바로 돌아오곤 하였다. 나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집에 아버지가 한 분 계셨기 때문이었다. 비록 이 집이 다 쓰러져가는 사당에 불과하고 아버지가 바로 신이고 또 그의 입이 영원히 다문 채여서 나를 위안해주는 말 한마디 하지 않는다 하여도 이 세상에서 나를 떠나려 하지 않는 것은 그 하나뿐이었다. 그러기에 그는 나의 유일한 친척이기도 하였다. 비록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라고는 하지만 날짜는 참으로 빨리 흘러갔고 나도 하루하루 커갔다. 일종의 이상한 생각이 내 몸 안에서 점점 자라나고 있었다. 스스로 내가 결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또한 항상 이러한 말로 스스로를 일깨우곤 했지만 그러나 사람의 욕망이 내 몸 안에서 생겨나기 시작한 것이다. 나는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좋은 음식을 먹고 큰 집에서 살며 멋있는 의복을 입고 따뜻한 이불을 덮고 잘 수 있게 되기를 갈망하였다.
이것은 사람의 욕망이다. 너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그러한 것을 얻을 수 있겠는가? 나는 일단 내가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에는 이와 같이 스스로를 일깨우곤 하였다. 그러나 이런 말은 소용이 없었다. 사람의 욕망이 결국은 개와 같은 몸 안에서 자라기 시작하였다. 비록 이것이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는 있었지만 나는 스스로 그것을 막을 방법이 없었다. 이리하여 큰 거리 상점 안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내 눈을 몹시 자극하는 것으로 변하였다. 특히 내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인도에서 항상 걸어다니고 있는 한 쌍의 다리였다. 그 한 쌍의 분홍색 다리는 얼마나 부드럽고 얼마나 매끄러운지 정말 한 점의 흠도 찾아낼 수 없었으며 마치 한 덩어리의 홍옥으로 조각해낸 것 같았다. 이 한 쌍의 다리는 때로 인도를 걸어다니는 것이 아니고 살살 춤을 추는 것 같았다. 그들은 언제나 나의 시선을 가로막았는데 마치 두 개의 커다란 둥근 기둥 같았다. 더러 그들은 거리 중앙의 인력거 위에 가지런히 놓여 있기도 하였는데 한쪽이 다른 한쪽을 누르며 비스듬히 차 위에 뉘어 있어 마치 누군가가 와서 어루만져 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하였다. 나는 여러 차례 멀리서 손을 뻗어 그 한 쌍의 다리 앞에까지 가보고 싶은 생각을 하기도 하였으나 내 눈빛이 그 한 쌍의 다리에 가까이 닿았을 때에는 곧 이런 생각이 나의 머릿속을 엄습하였다. 조심해. 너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때문에 나의 용기는 사라져버리곤 하였다. 어느 날 나는 그 한 쌍의 다리 옆에 한 마리의 흰털 강아지가 누워있는 것을 보았다. 강아지의 얼굴은 그 두 다리에 바짝 닿아 있었고 다리를 타고 위로 뛰어오르기도 하였다. 나는 이것은 꼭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짓은 아니로구나. 강아지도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 갑자기 용기가 생겼다. 나는 그 한 쌍의 사랑스러운 다리를 향하여 달려나갔다. 그러나 내가 거의 다 달려갔을 때 어디에서 나타났는지 알 수 없는 손 하나가 나를 붙잡아 밀쳐버리는 것이었다. 이 새끼 눈이 멀었나?
나는 이 한마디 말을 들었을 뿐 곧 머리가 아찔해지는 것을 느꼈고 눈에서는 많은 별들이 번쩍였으며 그대로 땅 위에 넘어져 의식을 잃고 말았다. 나는 엉금엉금 일어났다. 사방에는 웃는 얼굴들 뿐이었고 다리는 이미 보이지 않았다. 이상한 웃음소리가 나의 귀를 따갑게 찔렀다. 나는 귀를 감싼 채 도망치고 말았다. 이제 모든 것이 확실해졌다. 최근 몇 년 동안 나는 나를 한 마리의 개이거나 혹은 개와 비슷한 동물이라고 생각하며 자랑스럽게 여겨왔었는데 비로소 내가 개만도 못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나는 침통한 마음으로 쓰러져가는 사당으로 돌아와 제단 아래에 앉았다. 나는 묵묵히 생각하고 또 생각하였다. 나는 그 흰털 강아지가 얼마나 다정하게 그 한 쌍의 다리에 기대고 있는가를 보는 것 같았고 또 그가 얼마나 편안하게 큰 저택에서 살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따뜻한 이불을 덮으며 친절한 애무를 받고 있는지를 보는 것 같았다. 질투가 뱀처럼 나의 마음을 휘감았다. 그리하여 나는 땅 위에서 기어보았다. 두 손 두 발로 기면서 나는 머리를 저어보고 엉덩이를 흔들어보고 왕왕하고 짖어도 보았다. 나는 내가 개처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하여 보았다. 내가 왕왕하고 짖는 소리는 개 짖는 소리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았다. 이제 결국 한 마리의 개가 된 셈이라고 나는 생각하였다. 나는 만족스러웠고 즐거웠다. 나는 쉬지 않고 땅 위에서 기었다. 그러나 나의 두 다리는 마침내 똑바로 일어서려 하였고 두 손도 더 이상 땅 위를 기어갈 수가 없었다. 실망이 나의 마음을 짓눌렀다. 개가 될 복조차 없군. 나는 다시 땅바닥에 벌렁 누워 절망에 몸부림치며 울기 시작하였다. 나는 눈물을 머금고 제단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였다. 신이여, 나의 아버지이신 신이여, 나를 개로 변화시켜 주소서. 저 흰털 강아지와 똑같이 만들어 주소서. 신의 입은 영원히 다문 채였다. 나는 매일 땅 위에서 기었고 왕왕 짖었지만 그러나 나에게는 아직 개가 될 복이 없었다.
나는 노란 피부, 검은 머리, 검은 눈동자, 납작한 코, 짤막한 체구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또 흰 피부, 노란 머리, 파란 눈동자, 높은 코, 커다란 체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들 하나 둘 셋이 거리에서 그리고 인도 위에서 활보를 하며 으스대며 고개를 쳐들고 사방을 둘러보며 마구 노래 부르고 마구 외치며 마구 웃어대며 마치 이 큰 거리에 이 인도 위에 그들 세 사람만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그 나머지 사람들은 겁에 질려 그들 옆을 지나가거나 혹은 멀리 멀리 그들을 피한다. 나는 새로운 발견을 하였다. 이른바 사람이라는 것은 몇 개의 등급으로 나뉘어 있는 것이다. 내가 평소에 보아오던 그러한 사람 위에 정녕 그들보다 더 위대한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이다. 흰 모자를 쓰고 남색 테를 두른 흰색 바지를 입고 옷깃을 풀어헤치고 털이 숭숭 나 있는 피부를 드러내고 둘, 셋, 넷. 저 새로운 발견 이후로 나는 언제나 거리에서 이런 종류의 더욱 위대한 사람을 보았다. 그들은 영원히 웃으며 노래하며 외치며 혹은 술병으로 사람을 치기도 하고 혹은 여인의 얼굴을 어루만지기도 하였다. 어떤 때 나는 심지어 그들이 인력거 위에 앉아 무릎 위에 내가 사랑하는 그 한 쌍의 분홍색 다리를 앉혀놓고 있는 것을 보기도 한다. 그들은 입으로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지껄이기도 한다. 사람들은 공경스럽게 그들을 피하고 나는 더더욱 감히 그들 가까이 접근하지도 못한다. 그들이 너무 위대하기 때문이다. 나는 다만 멀리서 그들을 바라보고 속으로 그들을 숭배하고 축복할 뿐이다. 나의 굶주림은 기쁨으로 가득 찬다. 이 세상에 이처럼 위대한 인물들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나는 심지어 고통을 잊기까지도 한다. 나는 속으로 그들을 숭배하고 그들을 축복한다. 그리고 때때로 스스로를 타이른다. 그들을 더럽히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들 가까이에 다가가서는 안 된다고. 그러나 언젠가 한번 나는 마침내 그들 가까이에 다가간 일이 있었다.
어느 날 밤 나는 굶주림과 피로 때문에 걸을 수가 없었다. 나는 그냥 길가 담장 옆에 앉아서 피와 진흙으로 범벅이 된 맨발을 만지고 있었다. 굶주림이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고 눈도 멀어서 주변에 아무것도 똑똑히 볼 수가 없었고 심지어는 저 위대한 사람이 걸어오는 것까지도 볼 수가 없었다. 내가 그를 알아보고 일어나서 피하려고 했을 때에는 이미 너무 늦었다. 이상하게 날카로운 발 하나가 나의 왼팔을 걷어찼다. 팔이 마치 칼로 잘리는 것 같았다. 나는 아파서 땅 위에 넘어져 대굴대굴 구를 지경이었다. 개새끼. 나는 위대한 사람의 입에서 이 말이 튀어나오는 것을 똑똑히 들었다. 나는 손으로 상처를 주무르면서 입으로는 되풀이하여 그 개새끼라는 말을 외웠다. 나는 마침내 쓰러져가는 사당으로 돌아왔고 쓰라린 상처를 잊어버렸다. 땅 위를 기었다. 고개를 저으며 엉덩이를 흔들며 왕왕하고 짖었다. 그러자 내가 한 마리의 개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마음속으로 즐거워서 웃었다. 눈물을 흘리며 웃었다. 이제 내가 정말로 한 마리의 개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다. 나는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제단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 신이여, 아버지이신 신이여, 어떻게 당신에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한 마리의 개이기 때문입니다. 저 위대한 사람, 저 사람 위의 사람이 비로소 개라고 불렀답니다. 신의 입은 영원히 다문 채였다. 나는 쉬지 않고 땅 위에서 기었고 왕왕 짖었다. 나는 한 마리의 개였기 때문이다. 나는 또 거리에서 저 한 쌍의 분홍색 다리를 만났다. 그들은 천천히 나를 향해 걸어왔는데 마치 두 개의 둥근 기둥 같았다. 나는 참을성 있게 그들이 이쪽으로 건너오는 것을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았다. 나의 마음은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금 나는 한 마리의 개이기 때문이었다. 가죽 구두 소리가 가까워지자 나는 급히 저 한 쌍의 다리를 향해 달려나갔다. 그리고 저 한 쌍에 내가 그토록 오랫동안 갈망해온 분홍색 다리를 꼭 끌어안았다. 나는 얼굴을 그들에게 바짝 갖다 대었다.
나의 귓가에는 여러 가지 소리가 들렸고 묵직한 물건이 나의 목을 짓눌렀으며 많은 손이 나를 잡아 끌었다. 그러나 나는 저 한 쌍의 다리를 꼭 끌어안고 죽어도 놓으려 하지 않았다. 내가 정신을 차렸을 때 나는 어두운 굴 속에 있었다. 사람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공기는 몹시 탁하였다. 거의 숨도 쉴 수 없을 정도였다. 어떠한 곳인지 알 수 없었으나 다만 여기가 결코 개집이 아니라는 것은 알 수 있었다. 나는 여전히 땅 위에서 기려하였고 여전히 왕왕 짖으려 하였으나 나의 온몸이 몹시 아팠고 거기에다 몸이 밧줄로 꽁꽁 묶여 있어서 꿈쩍도 할 수 없었다. 나는 또 저 쓰러져가는 사당에서 한쪽 손이 잘린 대공무사한 신이, 나의 아버지이신 신이 여전히 썰렁하게 신전 속에 앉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다. 그가 거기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나는 돌아가야 한다. 나는 어쨌든 간에 쓰러져가는 사당으로 돌아가야 한다. 나의 온몸이 어떻게 아프든 간에 나는 결국 한 마리의 개인 것이다. 나는 짖어야 하고 나는 물어야 하는 것이다. 나는 밧줄을 끊고 나의 쓰러져가는 사당으로 뛰어 돌아가야 하는 것이다.